네, 2012년 10월 기어타임즈 탑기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돌아왔습니다.
네, 이번 달에 보면은 저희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레인지가 좀 넓어졌었는데요. 보면은 40점짜리 최저 기어에서부터 90점짜리까지 총 50점의 레인지가 벌어져 있습니다. 네, 40점짜리는 이번 달에 worst 기어로 뽑힌 거는요, 줌 멀티 이펙트 G5네요.
40점짜리 G5죠.
이게 뭔가 약간 좀 애매했죠, 느낌이.
애매했어요.
네, 그래서 뭐 G5는 이렇게 그 가격 대비라든가 어떤 그 시스템이라든가 사운드라든가 뭐 이런 게 뭐 그다지 자리를 잘 잡지 못했다라는 느낌 때문에 저희가 둘 다 20, 20을 줬네요.
예. 그렇죠. 되게 비쌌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이제 뭐 70점대, 60점대 맞은 기어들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80점부터가 약간 이제 상위 점수를 받은 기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80점 맞은 기어로는요, G250 anniversary 모델. 이거는 저희가 anniversary이기 때문에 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네.
네, 그리고 또 80점짜리 맞은 게 HD500. 이거는 지금까지 나왔던 어떤 멀티 이펙터 중에서는 거의 최고 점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.
최고 점수라고 할 수 있겠죠.
그 현존하는 어떤 보드 이펙터 중에서는 네, 최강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그 다음에 맥펜의 블랙탑 시리즈에서 스트라토캐스터 험험 모델 80점 받았고요. 또 80점 받은 기어가 야마 SA2200. 이거는 그 찰 선생님이,
아, 찰리가 친 겁니다. 예.
네, 찰리 정 선생님이 멋지게 재즈 연주를 해주셨던 기타가 40, 40으로 80점을 받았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85점 받은 그 위에 기어를 보면요, 스콰이어 기어가 있고요. 스콰이어의 클래식 바이브 스트라토캐스터 50.
파이어버드도 있네.
네, 파이어버드, 그리고 맥펜의 플레이어 시리즈의 재규어 스페셜.
플레이어 시리즈 좋았어요. 예.
이거 저희가 그때 야, 이거 뭐야, 왜 이렇게 좋아했던 게 요거였던 것 같네요.
이거 뭐 그렇죠.
그 다음에 또 파이어버드도 잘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이번 달에는 탑기어가 후보가 여러 개 있는 게 아니고 90점짜리 기어 하나 있습니다.
하나 있습니다. 아시겠죠?
네, 아실만 할 것 같습니다.
이제 방송된 지도 얼마 안 됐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게 그러니까 뭔가 좀 애증의 기타인 그런 느낌도 있고요.
그렇죠.
뭐 하여튼 그렇습니다. 네, 그래서
그런데 특히 그건 좋았어요. 진짜로 좋았어요.
예, 그렇죠.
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게 운이 좋게 좋은 게 걸린 것 같아요. 예, 진짜 좋았어요.
네, 뭐 뽑기가 잘 됐다고 하죠, 흔히들.
예, 그렇죠.
네, 뽑기 운이 좀 있었던.
진짜 좋았어요. 진짜. 네.
네. 그래서 이번 달에는 전반적으로 기타들, 특히 맥펜하고, 네, 맥펜하고 깁슨 USA가 좀 분전.
분전했어요. 맥펜하고 분전했어요.
요새 보면은 탑기어에서 깁슨이 상당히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고 있어요. 특히 깁슨 USA가 요새 저번 달에 이제 페이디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기어들을 탑기어 후보에 올려놓으면서 깁슨의 거의 뭐 지금 뭐 부활의 신호탄 같은 걸 막 쏘아 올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걸 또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쏜 것 같아서 뿌듯하지 않습니까?
네. 네, 뭔가 저희가 좀 이렇게 뭐라도 이렇게 좀 건드리지 않았나.
막 이거 깁슨 로봇이 걸어갖고 막 인사할 것 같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 엉덩이라도 저희가 한번 때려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
예, 예.
이번 달에 보면은 펜더 USA는 좀 고전을 면치 못했네요. 아메리칸 스페셜 시리즈가 좀 이번에 약간 좀 생각보다는 좀 덜 얻어갔어요.
그러네. 약했어요. 예.
70점대, 75점 뭐 이렇게 받아갔고요.
예, 약했어요.
이 아이바네즈의 RG 시리즈도 뭐 70점대 정도에서 무난하게 마무리를 했고요.
예.
에피폰도 한 70점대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러네. 예.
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역시나 깁슨과 맥팸의 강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저는 이제 줌 5가 좀, 이렇게 좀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 그게 참 애매했어요.
네.
50점짜리 중에 이제 HT1R, HT1R이 되게 애매했죠.
네. 네, 애매했죠.
기타가. 앰프는 좋은 건데 뭐 쓸 데도 좀 없고요.
그냥 블랙스타는 그냥 뭔가 그냥 이펙터를 계속 이펙터에다 좀 집중을 하는 게 낫지 않겠나.
좀 블랙 <laughs> 그러니까 말이야.
뭔가 좀 애매해.
좀 애매합니다.
그러니까 1와트짜리인데 가격도 비싸고 진공관이 들어가 있는 의미도 잘 못 찾겠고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었죠.
뭐 비싸고 근데 모르겠고 소리가 큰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아니고 이런 애매한 기어들이 이렇게 우리 지금 기타 평점 같은 걸 보시고 이렇게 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좀 수정한다든지 뭐 이렇게 좀 써먹어 주셨으면 더 고맙겠습니다.
예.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. 네, 그렇게 된다면 뭐 더할 나위 없이 뭐 유저들에게 있어서는 반가운 소식이 되겠지만 그 전에 저희가 밤길을 조심해야 되는 문제도 생기겠죠.
덜 나올게요. 그렇죠.
예.
뭐
알겠습니다. 오늘 저기 2012년 10월 기타 평점 여기 최고 기어 탑기어 맞추신 분들께는 또 최 PD님이 소정의 상품 아무래도 먹을 게 되지 않겠습니까?
소정에 또 그렇습니다. 먹을 겁니다.
영화 예매권 아닌 먹을 겁니다.
그렇습니다.
예, 뭐 꽃다발을 줄 순 없지 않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예, 뭐 잘 상품 받아가시도록 하시고요. 다음 달 탑기어 시간 이걸 준다면 진짜 미친 듯이 달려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나 이거 줄라 그랬는데 이거. <laughs> 예.
네, 어쨌든 기어타임스 탑기어는 예, 12월 탑기어, 11월 탑기어도 기대해 주시고 이제 두 달 있으면은 연장원전 또 한번 해야 되겠네요.
11월 탑기어 9고. 예. 이거 탑기어는. 아, 그렇죠.
네, 연장원전 기대해 주시고요.
연장원전이 남아있죠. 12월 말에 기대해 주시죠.
그때는 이제 거의 다 거의 최상위 점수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저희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까지 좀 모아가지고 모아서 진짜 추첨을 통해 갖고 좀 대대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저희가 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
기어타임스의 1년 결산이 머지 않았습니다. 앞으로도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11월 탑기어에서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